어, 무서워.
안녕하세요.
들어와. 의자, 의자가 어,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어.
예, 저기 뭐야, 고등학생이구나.
이제 막 졸업했어요.
맞아요, 그냥 그런 거예요, 올해.
어, 딱 고, 거기 둘이 친구고.
네.
음, 야, 근데 무슨 고등학교 갓 졸업한 친구들 같다.
남자야? 연애? 그러면 집에 우환 있어? 뭐지?
너무 무서워요.
아니요.
아니 아니야.
유학, 유학 가보고 싶은.
우리 원래 이런 컨셉이야.
야, 왜 무섭대, 이 사람 보고.
우리 우리 그냥 우리 원래 이런 컨셉이니까.
술을 둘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네.
사고를 맨날 치고 다녀가지고 둘이
너, 너 주량이 어떻게 되니? 너 어, 보통
하루에 두 병을 네.
소주 두 병.
얼마 안 마신데 주량도 약한 거네.
매일 일주일에 몇 번 먹어?
거의 매일 마시죠.
매일.
거의 매일 마시죠.
매일. 이거 위험해.
아, 위험하다. 중독인데 이러면.
저게 돼요.
어떡해.
간이.
음.
어떡해.
그러면은 술을 처음에 누구한테 배웠어?
동기들이요. 대학 동기들.
니네 둘이 대학 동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고등학교 친구?
저희는 이제 아기 때부터 친구예요.
제가 공대를 다니거든요.
어, 어.
그래서 남자애들한테 술을 그렇게 배우고 얘는 술을 안 마셨는데 제가 얘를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음.
처음에 술 마실 때 저도 얘한테 배운 거죠. 그냥 저 스무 살이 같이 됐으니까.
아, 근데 잘못된 술 버릇을 배웠네.
기본적으로 보미가 이 되게 위험한 게 소주 두 병을 매일 마시잖아? 이거는 알코올 중독이야. 알중이야. 이거는 왜냐하면 성인 남자 중에도 소주 두 병을 매일 마시는 사람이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
야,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되냐, 진짜.
어? 간이 쉴 틈이 없어. 어? 제일 나쁜 게 뭐냐면 소주 열 병을 일주일에 한 번 때리는 사람보다 반 병씩 일주일 내내 때리는 사람이 더 간이 안 좋다. 간이 좀 쉬어야 돼.
그러니까 저희가 물론 술을 끊어야 되는데 제일 큰 게 뭐냐면 저희가 평소에는 그렇게 막 이렇게 이런 외향적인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좀 알코올 기운이 조금 돌면은 뭔가 외향적으로 좀 성격이 바뀌어요.
어.
그 막 용기가 생겨요.
그래서 왜 그런 그 이 자리를 제가 약간 띄워야겠다라는 강박관념이 띄워야겠다라는 강박관념이 생겨서
네가 뭐, 네가 이수근이야? 왜 분위기를 띄워?
다 신나고 그러니까 다 신났으면 좋겠어요.
조, 조용하면 너무 숨 막혀요. 막 이렇게 막 그냥 다 이러고 있어요.
다 같이.
그냥 이렇게 해서 핸드폰 이렇게 보고 이렇게 내려, 내리다가 짠할래? 응. 한, 이게 아. 너무 삭막한 것 같고 아, 웃기고 싶어서 정말 저로 인해 웃는 게 너무 좋아요.
왜?
응.
그러니까 뭘 하는 거야? 니, 우리한테 좀 해줘봐. 한번.
그래서 막
우리가 그래야지 알아야지 뭘 얘기를 하지. 어. 자, 자, 우리 다 이거 잔.
왜 여기서 놀려고 그래요, 갑자기?
아니 아니 노는 게 아니라 궁금해서 그래.
어? 구, 뭐야, 고사리 뭐 이런 걸 체험을 하고 있어.
궁금해서 그래.
짠할래? 응. 자, 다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뛰어, 뛰어.
응! 예!
누나 술이 비었는데 한번 따라줄래?
마셔요, 마셔. 왜 안 비고 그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뛰어, 뛰어.
또, 또, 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계속 막 그런 거예요.
계속 이 텐션으로 간다는 얘기죠.
아니 그 그러다가 이제 탁 잠들어 버리는
어.
아,
거죠.
아, 저를 만났을 때 항상 그랬어요.
잠자면서.
술 먹고 그냥 자는 건 나쁜 버릇은 아닌데.
아니, 자기 전에.
그 학교 축제 때 박재범님께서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박재범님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너무 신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또 이제 신난다고 이제 술을 먹고 막 언제 오지 언제 오지 했는데 결국 안 오신 거예요.
음.
박재범님 안 오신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날에 어 그래서 너
그게 뭐야, 행사 빵꾸 아니야, 그러면?
잘못된 정보.
진짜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니까 네가 무대 앞에서 제일 신나게 소리 지르고 뭐 하는 거냐고.
기억을 못 하는 거야?
네, 왔는데.
기억을
이거 위험해.
<laughs>
기억을 못해요.
아, 너 네 나이에
진짜 위험해. 이 나이에 벌써 그러면 길에서도 쓰러져 오고 뭐 이러면 그러면 그거 굉장히 위험한 건데.
근데 음, 음.
어,
나가는 나가는 거를 좀 끊어야지 술 끊는 것도 되, 되는 거지.
젊었을 때 건강 관리해야지.
그래서 지금 자취방을 정리하고 집으로 왔어요.
네, 잘했네.
그래서 집에 오면은 이제 적적하니까 이제 적적하니까 저희 부모님도 이렇게 술을 즐겨 하시는 건 아닌데 담그시는 걸 되게 좋아하셨어요.
어,
담그시는 걸 되게 좋아하셨는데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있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제가 그거를 어느 날 그냥 딱 눈에 띈 거예요. 선, 선, 선반에 쌀만 있으니까 아무도 안 마시니까 그거 먹으려고 한 건데 그래가지고 한 번도 먹을 생각을 안 하다가 한번 마셔볼까?
그래서 쌓여만 있으니까 담금주가 막 인테리어 지고 아무도 안 마시면
그래서 마셨는데 그게 또 제 취향인 거예요, 너무.
뭔데, 뭔데, 뭐.
뭔데?
그 너무 많아.
발 담근 거 아니지?
야관문주도 <laughs> 그런 것도
어, 야관문.
야간문주는 남자들이 먹는데 원래.
있었고
아버지 드시려고 한 건데 야간문주는.
맛있더라고요.
대단하네. 술을 안 가리네.
아, 저는 근데 다른 건 안 마시고 소주랑 담금주. <laughs> 양주도 안 마시고 맥주도 잘 안 마시고.
나는 자연인이다네.
네.
어, 야, 너 저기 뭐야.
아, 이게 전형적으로 대학교에서 아, 아, 아.
공대 오빠들이 먹인 거야 계속.
왜냐하면 꼭 그러니까 소주에다가
그지? 처음에 입학할 때부터 술 잘 마셨어?
아니, 아니죠.
아니지?
얘가 공대 다니면서 거기서 자기 혼자 있으니까 어?
사랑만 받은 거야. 어.
그게 원래 그렇게 돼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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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기들 오빠들이 그냥 다 받아주는 거야.
맞아, 맞아. 아, 아 그냥, 아, 그냥 우리 그냥 봄이야, 그냥.
근데 얘가 이게 술을 배웠을 때 그 얘가 하는 행동이 그냥 막 와! 이러면 여기서 옆에서 아, 뭐하니? 옆에서 누가 제지를 해줘야 되는데
음, 그런 게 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애들이 그걸 막, 아, 다.
같이 와!
어, 더 해봐, 더 해봐, 막 이렇게.
야, 봄이가 뭐 하면은 <laughs> 이러고 데려다 준다 그러면 어휴 빨리 봄이 가자 이러고 <laughs> 잘 안 하면은 괜히 저기 그렇지
그게 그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게
그렇지. 팔 잡아서 데려다 주는 사람 중에 한 명이랑 사귄 거, 적 있지?
네.
그래, 이게 그 음악 어.
이거 다른 걸 떠나서 뭐 젊으니까 학교에서 또 술 마실 수 있어요.
어.
즐겁게 놀 수 있고 지금 뭐 막 업돼가지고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나이가 꽤 든 다음에 내 젊은 청춘의 그 시, 이 저 필름을 돌려보잖아?
끊긴 거밖에 없지 다.
개 너무 창피해.
나 너무 나 너무
진짜 그때 되면. 근데 이 시절 얼마나 좋은 시절이야. 근데 여기에 그 술 때문에 그렇게 이게 왜냐면 이게 과하다 보면 결국은 실수로 이어지거든. 어떤 실수가 되든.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려면 술을 조금씩 줄이는 수밖에 없어.
자. 그래, 이게 네가 여기 찾아왔다는 자체가 이미 이제 고치겠다는 마음을 먹었다고 생각을 해.
그래.
이제 방송이 다 나갈 거 아니야. 볼 거 아니야. 그렇잖아. 네, 거기 운명처럼 술잔 안에 종이 읽어봐봐.
그래. 아까 내가 줬는데 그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봐.
마지막이야. 저희는 보고
뭐야?
뭐라고 써 있어 너 봄이는?
읽어봐.
뭐라고 써 있어 너 봄이는?
읽어봐.
세상에 나.
당장 그만둬라.
어, 너 거짓말. 너네 둘 다 봐봐. 너 다른 종이도 그렇게 써 있을 것 같지? 다른 종이 보여줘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랜덤 맞아요?
아니라는 거를. 그럼 랜덤이지.
당장 시작해라.
당장 시작해라. 이거 다 그거 아니야.
똑같이 들어있잖아.
그럼.
운명처럼.
어.
너네 길바닥에 쓰러졌다는 얘기만 들어봐 때 그냥.
진짜 길바닥에 쓰러질 정도로 먹지는 말고.
그래. 적당히, 적당히 먹고 즐겨.
네.
야, 야.
안녕, 잘 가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길바닥에 왠지 있으면 어, 알아보시고 오늘은 술 안 마시고 들어가려고요.
이제 알아보실 것 같아서. 네.
마시고 들어가면은 걸리면 죽는다 그랬거든요.
힘내자. 하나, 둘, 셋.
아, 당장 그만둬라.
당장 그만둬라.
얘네들 그렇게 상담을 하고 술 먹지 말랬더니 남자친구 금세 말라가 소세지 야채 볶음에 소주 또 때리네.
네.
요것만 먹겠다는 얘기겠지?
아니, 어,
넷이서 한 병씩만?
그러길 바래야지.
어쩔 수 없이 얘네가 술을 너무 좋아하는 청춘들이에요.
응.
어.
그래요. 아유, 적당히만 마시면.
적당히만 마시고 건전하게 마시면.
그죠, 그죠.